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프리뷰 영상이 이제 2편이 올라왔길래 펄어비스의 붉은 사막, 저번에 1편에 이어서 2편이 올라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전투와 그 전투 스킬이나 전투 스타일이나 그런 걸 설명해주고 또 그렇게 화려한 스킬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이제 성장 과정이 필요한가 뭐 그런 걸 이제 설명해주는 프리뷰 영상을 올렸는데 그걸 한번 보면서 제가 한번 다시 뭐 리뷰 한번 하는 형식으로 저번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번째 붉은 사막 프리뷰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오픈월드 파이엘 대륙에서 펼쳐지는 주인공들의 이야기와 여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붉은 사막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 중 하나, 전투와 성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붉은 사막의 무자비한 전장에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여정 속에서 얻게 되는 기술과 무기, 장비를 어떻게 활용해 나만의 전투를 만들고 성장해 갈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에게 달려있죠. 끊임없이 몰아치는 공격, 한순간의 정확한 방어, 때로는 탈 것이나 주변 환경까지 활용하는 등 모든 것이 가능한 파이엘의 전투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파이엘에는 검과 방패, 창, 대검, 도끼는 물론 다양한 원거리 무기까지 저마다의 장점과 개성을 지닌 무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과 전장의 상황에 맞춰 그때그때 가장 적합한 무기를 선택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기로 강력한 일격을 퍼붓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묵직한 맨손 공격과 발차기, 그리고 다양한 잡기 기술을 섞었으면 끊김없는 연계로 전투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 단계 더 확장된 전투를 원한다면 원소 강화를 활용해보세요. 적을 불태우거나 얼리고 기절시키는 등 선택지가 훨씬 넓어집니다. 무기와 기술을 원하는 방식으로 조합해 여러분만의 전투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전투에서 빠질 수 없는 또 하나의 요소는 움직임과 타이밍입니다. 슬라이딩, 회피, 반격, 휘두르기 같은 기술을 자연스럽게 이어가면 물 흐르듯 매끄러운 공격으로 상대를 몰아붙일 수 있죠. 동시에 완벽한 타이밍의 가드와 회피로 적의 빈틈을 잡아 반격해보세요. 폭발적이면서도 다채로운 전투가 여러분의 손에서 완성됩니다.
전투 부분을 봤는데, 저번에도 제가 1편 그 보면서도 느낀 건데, 이게 1대 다수의 적과 싸우는 스타일의 전투네요, 이게 보니까. 근데 이게 제가 기억이 언뜻 옛날에 이제 기억이 나는데, 이제 섀도우 오브 그 모르도르라고는 하는 또 액션 RPG 한 거의 10년, 저도 기억이 가물해가지고 저도 한번 찾아봤어요. 제가 옛날에 했던 이제 유튜브 동영상 보면서 찾아봤는데 그게 10년 전이더라고요. 근데 그때 저도 그건 액션 RPG였는데 또 그 재밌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 재미가 뭐였냐면은 그 여기서 그 또 말하는 것도 자기만의 이제 그 뭐야 전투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도 그거 막 그 10년 전인가 그때 할 때 막 하면서 나만의 이제 그 스타일을 찾아서 막 무쌍을 찍고 막 그러는 이제 그 자기만의 기술을 이제 딱 세팅하는 그 재미가 있었는데, 그 한번 보면은 옛날 기억이 나서 저도 한번 찾아봤어요. 그게 재밌게 했었는데, 이렇게 옛날 이제 제가 올린 동영상인데 보면은 이것도 이런 식으로
Shadow Strike Chain으로 떨어지면
그, 어, 이거 거의 후반부인데
네, 처음에 이렇게 이 아까 말씀드린 Shadow Strike Chain으로 계속 차지를 썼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만의 이제 스킬 트리를 찍어가지고 이렇게 막 일대 다수도 되게 지루하지 않고 그렇게 또 이제 오래 걸리지도 않고 기술만 잘 찍으면은 이렇게 일격으로 끝내면서 막 진짜 화려하게 이렇게 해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 후에 화살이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 combat drain으로
그러니까 이 생각이 나더라고, 제가. 이게 확실하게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이거하고는 형태는 다르겠지만 나름의 이것도 어쨌든 이제 일대 다 전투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렇게 좀 화려하게 뭐 일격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이제 지금 현재 이렇게 보여주는 거는 이제 광역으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니면은 여기서 말한 것처럼 뭐 광역이라든지 뭐 다양한 이런 원소 같은 거 조합하고 그 기술을 이제 보니까 또 연계를 해야 되네. 이게 끊기거나 다수하고 싸우는 거니까 계속 그냥 뭐 시간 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수를 빠르게 처리하려면은 한 방 한 방 센 거를 하던가 아니면은 그 뭐 광역으로 막 쓸고 다니면서 무쌍을 찍던가 막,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재미는 옛날 그 기억이 딱 떠오르면서 나름의 자기만의 스타일로 이제 전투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재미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런 옛날 기억 떠오르고 한번 전투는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늘어지고 막 하면은 너무 다수의 적과 싸우는 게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데 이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처럼 이제 딱 어떤 자기가 딱 그걸 알게 되고 딱 해서 무쌍을 찍을 수 있는 착착착 그런 느낌, 거기서 그 쾌감이 올 수도 있는데 그게 어떤 식으로 풀어질지는 직접 해보고 뭐 해봐야지 알 것 같고, 하여튼 그런 재미가 있을 수 있긴 있을 것 같습니다. 다수의 전투에서.
물론 이런 다양한 기술을 처음부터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기술을 처음부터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전에 공개된 게임 플레이 영상에서 강력하고 파괴적인 기술을 구사하는 클리프를 보셨을 텐데요.
이전에 게임 플레이 영상에서 구사하는 클리프를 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여정을 시작하는 클리프는 검은 곰의 습격 이후 눈을 뜬 직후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여정을 시작하는 클리프는 검은 곰의 습격 이후 눈을 뜬 직후의 모습입니다.
제한된 능력과 장비로 다시 첫 걸음을 내딛게 되죠.
제한된 능력과 장비로 다시 첫 걸음을 내딛게 되죠.
앞으로 여러분은 클리프를 단순한 생존자에서 가공할 힘을 지닌 진정한 회색 갈기로 성장시켜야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클리프를 단순한 생존자에서 가공할 힘을 지닌 진정한 회색 갈기로 성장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성장의 방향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장의 방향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첫 번째 프리뷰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어비스의 파편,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 프리뷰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어비스의 파편, 기억하시나요?
이 파편은 다양한 시련을 넘어선 뒤 보상으로 얻기도 하고
시련을 넘어선 뒤 보상으로 얻기도 하고
무자비한 보스가 지닌 전리품으로 발견되기도 하며 어비스를 포함한 파이엘 곳곳에 숨겨져 있기도 한 중요한 성장 요소입니다.
무자비한 보스가 지닌 전리품으로 발견.
이 파편을 사용하면 체력이나 기력 같은 기본 능력치를 높일 수 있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이미 습득한 기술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전투와 탐험 전반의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핵심 요소이죠. 다만 파편이 많다고 해서 모든 기술을 곧바로 배우거나 강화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기술은 여러분이 직접 보고 익혀야만 습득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이 그리고 있는 모험은 어떤 모습인가요? 누군가는 더 오래 달리고 더 멀리 날아오르기 위해 기력을 우선 강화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앞을 가로막는 적을 거침없이 제압하기 위해 잡기 기술을 집중적으로 익히고 강화해 나가고 싶을 수도 있겠죠. 무엇을 원하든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는 붉은 사막에서 다양한 무기와 기술을 조합해 여러분만의 모험 방향을 직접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다채로운 기술과 기술을 성장시키는 방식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기술을 배우고 강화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할 장비입니다. 클리프와 함께하는 여정 속에서 여러분은 전투에서 우위를 점하고 생존력을 높여줄 장비를 구매하거나 발견하거나 직접 제작할 수 있습니다.
The mighty blade tests the heart of its master.
이렇게 얻은 장비는 강화를 통해 더 높은 능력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데요. 무기와 방어구 등 각종 장비 강화에 필요한 재료는 사냥과 채광, 강력한 보스 처치, 의뢰 보상으로 얻을 수 있고 때로는 미지에 숨겨진 장소에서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만의 스타일로 커스터마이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무기와 방어구의 추가 능력치나 특수 효과를 자유롭게 조합해보세요. 직접 전장과 월드로 오가며 어떤 조합이 나의 전투 스타일과 가장 잘 맞는지 직접 실험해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준비는 결국 여러분을 기다리는 가장 큰 시험들로 이어집니다. 파이엘 대륙 곳곳에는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리는 강력한 보스들이 군림하고 있습니다. 인간형 적부터 짐승까지 다양한 형태를 지닌 이들은 강철과 마법, 강한 무력, 혹은 신비로움까지 동원하며 각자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의 한계를 시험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투 끝에는 특별한 보상이 기다립니다. 보스를 처치하고 획득하는 일부 장비나 의상은 해당 보스의 시그니처 기술을 직접 사용할 수 있게 해주며 특별한 효과나 혜택을 부여하기도 하죠.
거듭되는 전투와 성장을 발판 삼아 파이엘의 위협적인 존재들을 하나씩 물리치고 진정한 회색 갈기로서 스스로를 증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붉은 사막의 전투와 성장에 대해 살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파이엘 전역을 누비며 경험하게 될 여러분만의 전투와 여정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 프리뷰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이 뒷부분 후반부는 이제 그렇게 화려하게 <laughs> 되기까지 이제 성장, 어떤 식으로 성장을 시켜야 되냐 이렇게 해서 쭉 뭐 일반적인 거 얘기해 주네요. 뭐 어비스 파편이라는 걸 모아서 그걸 뭐 보스 보상이나 아니면 이제 보스전이나 전리품 같은 데서 얻어서 그걸로 뭐 체력이나 기력 같은 것도 하고 새 기술도 얻고 강화도 하고 이런 식으로 보편적인 일반적인 방식도 있지만은 그 저번 1편에서처럼 뭐 그 낚시 기술을 할 때 보통은 이제 무슨 이제 이런 책 같은 걸로 이렇게로 하잖아요. 아니면 퀘스트로. 근데 이거 거기서 좀 특징적인 게 이렇게 관찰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더라고요. 옆에서 낚시하는 걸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기술을 습득하는 걸 그렇게 나왔는데, 이것도 똑같이 이런 기술 스킬 같은 것도 이제 보고 습득하는 부분도 있다. 일반적으로 그냥 뭐 스킬 북이나 그런 걸로 되는 게 아니고 그런 방법도 있지만, 그러니까 그 어비스 파편을 모아서 그런 일반적인 방법도 있지만은 좀 특징적이게 이렇게 관찰을 통해서도 내가 기술을 습득하는 부분이 있다. 그건 또 좀 특징적인 것 같고, 뭐 장비 강화 부분도 있고, 뭐 마법부여 같이 그런 것도 있고, 다 일반적인 건 이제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강화가 있으니까 당연히 채집도 해야 되고 뭐 사냥도 해야 된다, 뭐 그런 거 나오고, 그리고 또 이제 약간 특징적인 거 보면은 보스를 통해서 걔가 사용하는 기술을 얻을 수 있고, 걔가 사용하는 장비, 보스 장비를 얻을 수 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게 다양한 무기 조합이 필요한 그거 있을 때 약간 자기 이제 만약에 내가 건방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건방 보스를 처치하면은 유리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 사람 걔가 건방의 기술을 사용할 거고 나도 이제 아이템도 건방이 나올 테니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성장에 있어서 어떤 동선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내가 건방을 익혔는데 마법을 하는 이제 보스를 한다면은 일단 처치하기도 힘들겠지만은 그 보상 자체도 나에게 직접적으로 빠르게 보상이 오지 않을 거 아니에요, 내가. 그러니까 그것도 약간 이제 퀘스트 동선이나 내가 이제 그 루트를 짤 때, 내가 어떤 이제 성장 그 루트를 짤 때 그런 부분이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부분도 또 재밌다면 재밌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네요. 무작정 그냥 뭐 무지성으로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게 일단 탐험을 한번 이렇게 해야 되겠네. 한번 쫙 해보고, 아, 얘는 보스가 이런 보스네, 이렇게 해서 아, 한번 쫙 어디 이제 위치를 먼저 파악한 후에 나름 이제 동선을 짜가지고 쫙 하는 게 효율적일 수 있겠네요. 무조건 이제 대가리 뒤밀고 막 얘 <laughs> 죽일 때까지 막 매트하는 것보다는 그렇게 하는 것도 재미인데, 그런 식의 또 이제 동선 짜는 재미도 있을 수 있겠다 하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이거 프리뷰 보니까. 하여튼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하여튼 요번 3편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3편 더 이상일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3편 또 나온다니까 한번 그때 나오면 더 계속 리뷰해 보겠습니다.
Consider where you went wrong.